일단 먼저 공을 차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자, 지금 갑니다. 진짜 가는 거 같았는데 진짜 했습니다. 전남드래곤즈. 오, 패스. 오, 선수. 오, 선수. 마지막 슛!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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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로 달리는 선수입니다. 우! 자, 오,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공을 엄청 높게 던졌습니다. 오, 갑니다. 슛! 골! 골! 아, 완벽한 골을 해냈습니다. 예. 자, 지금 가고 있고요. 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슛! 아! 마지막, 슛! 골! 그래도, 그런대로, 골 안 넣어서 슛! 골이 골! 정선우 선수가 완벽한 골을 해냈습니다. 예. 정선우 선수가 막 이제 딱 쳤거든요. 뒤로 날라오면서 이쪽으로 잡겠습니다. 네. 오, 지금 이쪽에 있는 선수들도 지금 다 모두 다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오, 패스입니다. 오, 패스합니다. 오, 골키퍼가 딱 해서, 오, 갑니다. 오, 했습니다. 오, 갑니다. 갑니다. 오, 슈팅 골! 전남드래곤즈 4대0! 오, 후반전에도 지금 경기가 시작되고 있는데, 오, 슛! 가리아 골! 5대0! 자, 이제 또 갑니다. 제가 이렇게 가질 필요가 있거든요. 오, 슛! 골이 골! 방금 전에 이렇게 딱 찍었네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슈팅 틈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 오, 주장 쓰러졌습니다. 와, 정세운 선수 막혀갑니다. 자, 네. 저쪽으로 가지고. 따라서 경기 중단. 오늘은 5대0으로 전남드래곤즈에 승리했습니다. 와, 진짜 반갑습니다. 다음에도 활기찬 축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